안녕하세요. 경복대학교 아동상담보육과 학과장 박미경 교수입니다. 백 세 시대, 그리고 여러 개의 직업이 필요한 시대에 여러분들의 다양한 꿈을, 다양한 진로를 펼쳐갈 경복대 아동상담보육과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타임즈지가 이천십오 년도에 지금 태어나는 아이들은 백사십이 세까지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을 이야기를 하죠. 엠지세대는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굉장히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라는 그러한 뉴스를 접한 적이 있습니다. 이처럼 시대적 요구에 따라서 아동상담보육과는 먼저 그 시작을 하였습니다. 삼 년의 교육과정을 통해서 이백이십여 개의 직장 어린이집을 직접 위탁 운영하고 있는 모아맘 보육재단, 한솔 어린이 보육재단과 협약을 맺어서 주문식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남양주, 의정부, 구리, 하남시의 국공립 어린이집을 직접 수탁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이 어린이집이 취업의 거점이 되어서 여러분들의 다양한 취업으로, 질 좋은 취업으로 여러분이 좋은 보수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삼 년 동안의 교육과정 속에서 어, 국가 자격증인 보육교사 이 급, 그리고 장애영유아 보육교사 자격증을 취득하고요. 더불어서 미술심리상담사도 취득하고 있습니다. 그 이외에 여러분들의 관심에 따라서 동화구연, 우쿨렐레, 문제행동, 로봇코딩, 그리고 심폐소생술 자격증도 취득하고 있습니다. 일 년의 유아교육과 학사학위 과정에도 진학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 속에서도 현장의 부모들이 굉장히 요구가 많은 영재교육지도사, 놀이심리상담사 자격도 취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졸업 후에는 교사로서 현장에서 재직하다가 주임교사 원장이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지자체별로 있는 육아종합지원센터의 보육전문요원, 그리고 센터장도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력을 취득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경복대 아동상담보육과는 승급교육, 원장교육과 같은 직무교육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일 년의 유아교육과 학사학위 과정을 취득한 경우에는 교육대학원으로 진학하여서 유치원 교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고요. 그리고 대학에서 후배들을 가르치는 강사와 교수의 길로도 나갈 수 있습니다. 더불어서 심리치료대학원으로도 우리가 엠오유를 맺어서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심리치료대학원을 졸업하시고 정신건강센터, 그리고, 어, 아동발달지원센터에서 심리치료사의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백 세 시대 여러분들의 다양한 진로와 꿈을 펼칠 수 있는 곳, 그리고 성공적인 삶을 준비할 수 있는 곳, 여기는 바로 경복대학교 아동상담보육과입니다. 여러분 모두 아동상담보육과에서 만나요!